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모든 분들 모든 일이 술술 잘 풀리는 종합부적을 한번 내려봅니다. 지금은 만사대길부입니다. 모든 분들이 지구처럼 둥글게 움직이는 만사여의행통 만사대길부적입니다. 양의 기운 많이 받아가시고 하시는 일, 업 원만성대하게 잘 되시기를 바랍니다. 글문은 만사대길입니다. 이제는 재수부적입니다. 만사여행태에서는 재수가 또 배치가 됩니다. 재수부를 옛날에 조금 많이 써보고 해봐라 했는데, 참 재수부는 이거를 마스터하게 되면은 거의 부적은 다 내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쭉쭉 내려와서 딱 끊고 올리고 하는 거, 그게 제일 기본입니다. 불꽃이든 뭐 어디 서에 가서 공부를 하든 부적도 마찬가지입니다. 강약이 조절돼야 됩니다. 천지합, 모든 분들과 하늘과 땅에서 합을 이룬다. 지금은 운이 열리는 부입니다. 모든 사람은 운맞이를 잘 하시어서 항상 행복한 시간을 영위하시기 바랍니다. 다들 힘내야 됩니다. 행운 일마다 월마다 년마다 안된다 안된다 하지 말고 무엇이든 잘된다 잘된다 말을 속을 내시게 됩니다. 그래야 악운도 좋은 운으로 돌리는 겁니다. 모든 것은 마음먹기에 달린 겁니다. 이제는 뜻을 이루는 소원성취부입니다. 모든 것을 뜻을 이루어야 됩니다. 그래서 소원성취, 뜻을 이루는 부입니다. 모든 분들 뜻을 이루어서 삶의 윤택함을 찾아가시고 소원 성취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하고자 하는 사람한테는 당하지를 못합니다. 우주의 기운, 옴. 지금은 금전재수부입니다. 말 그대로 금전이 사연다. 어디서 무엇이 금전이 사일지를 모르는 행국입니다. 동글배기는 22개. 모든 사람들 금전을 많이 이루어서 부귀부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소원 성취가 이루어져야 되죠. 모든 것은. 그래야 행복함도 있고 나누는 복도 있고 미덕이 있습니다. 지금은 귀인협조부입니다. 무엇이니 뭐니 해도 귀인이 있어야 됩니다. 귀인이 있어야 모든 것은 나를 향해 도와주는 사람도 있고, 귀인이 좋은 말도 할 수도 있고 나쁜 말도 할 수도 있고, 지적질을 잘하는 사람이 귀인입니다. 막 그래 빼면은 귀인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 당신은 먹고 사고 뭐 전부 다 좋을지는 몰라도 떨어지면은 욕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기 전에 귀인 협조를 잘 가려가면서 어느 분이 귀인인지 그런 거를 판가름하시는 거는 본인의 선택권입니다. 그래서 귀인을 많이 만들자 하는 뜻입니다. 지금은 화합부입니다. 모든 사람들과 일마다 월마다 년마다 평월 다 귀인을 만들고 화합이 돼야 됩니다. 화합이 안 되면은 조금 짜증이 나죠. 무슨 말을 하면은 픽픽거리고 이러면은 그런 사람들을 잘 도닥거려야 됩니다. 그래야 모든 일이 화합이 잘 되고 원만성대하게 일하는 것도 추진이 잘 됩니다.
뭐 안 된다 해도 합이 잘 되면 됩니다. 이제는 신장부입니다. 모든 신장이 주관해서 그 사람들한테 치이지도 않고 악살, 재살, 살이란 살은 귀신도 들어오는 것도 다 치내는 신장부입니다. 모든 분들 양의 기운 많이 받아가시고 항상 즐거운 일만 있기를 바랍니다. 육갑신장 하시다 보면은 이런 일도 있고 저런 일도 있고 있습니다. 비일비재한 일이 많이 일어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분들 마음을 조금 너그럽게 행동하시고 말이라도 좀 따뜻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야 사람이 따르고 모든 것이 합이 잘 되어가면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영 선신수호부입니다. 말 그대로 조상님이 도와줘서 부모 형제가 있고 다 있다. 마음심. 그래서 조상님한테 항상 잘해라 하는 겁니다. 횡재재수부입니다. 횡재재수부는 꽃간에 세금자를 6개를 넣어서 구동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로또를 한번 사본다든지 투자를 해본다든지 기타 등등 2배 3배 오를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로또가 제일 낫겠죠. 뭐 5,000원어치 사고 하는 거는 큰 무리가 안 갈 수도 있고 많이 사면 안 됩니다. 복은 안 줍니다. 많이 사면은. 세금자 6개에 네모짜리는 다 가두는 행태입니다. 모든 분들 양의 기운 많이 받아가시고 항상 하시는 일, 업, 원만성대하게 잘 되길 바랍니다.